그 하나님의 자녀를 원래 하나님이 그 구원의 은총을 주셨을 때는 구원받은 그 사람을 증인으로 세워서 앞으로 세계를 복음화할 237 치유 서밋 5천 종족을 살리길 원하시는 그런 계획 속에서 구원의 은총을 주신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 생각, 사람들의 생각, 세상적인 거 이런 것들이 거의 내 안에 들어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자기의 야망이나 동기나 자기 어떤 욕구나 이런 거를 성취시키는 게 기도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언약 안에서 보좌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보좌에서 주시는 영적인 힘과 축복, 이걸 가지고 세계복음화의 축복에 쓰임받는 그런 인생을 살도록 보좌와 통하는 축복을 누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보좌의 축복 어떻게 누리겠어요? 보좌의 통신망을 가진 시대 전도를 통해 주시는 보좌의 메시지, 그게 꽂힌 안테나가 있는 그 교회 중심으로 그 말씀 성취의 흐름을 타고 가는 거잖아요. 그 언약을 붙잡고 인도를 받아야 보좌와 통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맨 마지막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 받아야 땅 끝까지 증인되고 모든 족속 제자 삼고 치유할 수 있다 그랬고요. 이제 2강에는 이제 내 나름대로 경험이라든가 보고 들은 거, 세상은 모든 거 의식주 중심으로 사는 이런 것들이 우리 생각에 뇌의 영혼 속에 각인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려고 한다면 언약의 말씀이 내 생각과 영혼과 그런 모든 뇌에 그 말씀이 각인되어 있는 가장 중요한 건 말씀 성취의 흐름을 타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뭐 신분 권세, 그 다시 말하면 그 10가지 응답의 비밀, 10가지 발판, 이런 모든 내용들이 이 시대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을 타고 가는 거예요. 이 축복을 가장 안전하게 누리는 것이 교회입니다. 오늘도 여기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지금 시대적 메신저를 통해서 237 치유 서밋 5천 종 살리는 말씀 성취의 어떤 상황이든 무조건 그 흐름을 타고 가라는 거죠. 말씀 따라가면 승리하는 겁니다. 내 생각, 사람들 생각, 세상적인 거, 그런 어떤 경험이나 보고 들은 거, 이런 의식주 중심의 그런 생각을 가져가면 안 되고, 이 보좌에 계신 주님이 지금도 세계복음화의 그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흐름을 타고 가라. 여기 이제 7대 흐름이라고 하는 거는 이 시대적 전도자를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완성하는 마지막 완성의 흐름이에요. 예, 그게 이제 237 치유 서밋 5천 종족 살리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앞으로 우리 후대가 지금 4차, 5차 산업시대가 이래 오는데, 나 오늘 또 중요한 말씀 들어네. 이 그 3단체는 이 5차 산업시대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영적인 문제가 와가지고 세상이 다 망하는데 그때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이 충만, 오직 복음으로 답을 낸 Remnant 시대가 온다는 거죠. 그들이 영적 문제 가운데 만 가지 다 가지고 있으면서 무너지는, 어제 저녁에도 메시지 중요한 거 했잖아요. 이들이 미래의 정치, 경제 모든 문화 그 현장에 그 3서밋으로 들어가서 그들에게 답을 주어가지고 237 치유 서밋의 축복 누리는 그 시간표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Remnant 때 다른 거 들어가기 전에 오직 복음, 오직 하나님, 오직 성령의 역사, 이게 이제 각인 뿌리 체질이 돼서 앞으로 미래를 살리는. 그래서 이제 또 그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그 이제 뭐 가정의 문제는 사실은 그 시대적인 응답의 열쇠라고 그러죠. 응답의 열쇠. 가정 문제를 보면서 시대 문제를 보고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응답의 주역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거죠. 그래서 대략 어차피 이제 우리가 또 말씀 나눌 건데 가장 중요한 보좌와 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구원받은 사람은 내 생각, 내 경험 이런 게 다 내려놓고 그 보좌와 통하는 이 기도의 비밀을 가진 사람은 말씀 성취의 흐름을 타고 가야 되고, 결국은 이것이 우리 후대들에게 각인 뿌리 체질이 되면 이들이 정치, 경제, 문화 현장에 서밋으로 들어가서 이 지구가 해결하지 못하는, 종교가, 의사가, 과학이, 돈이 해결하지 못하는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미래 주인공으로 쓰임받게 된다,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 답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가정 문제든 개인 문제든 싹 다 응답이에요. 그게 가정의 문제를 보고 아, 이게 지금 시대 문제구나. 이 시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서밋의 자리에 우리 가정을 세우기 위해서 이 문제를 주셨구나. 여러분이 알다시피 목사님이 장애가 그 문제였잖아요. 그 불행이 완전 발판이 돼가지고 지금 237 나라 날개 달고 다닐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을 주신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 이걸 기억하고 우리 후대들이 미래 주역되도록 여러분 자신이 먼저 이 축복을 누려야 이걸 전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진 그분의 계획, 그분의 언약, 여정 목표, 이걸 미리 응답, 본자 가진 자, 누린 자, 전달자, 정복 성취, 이게 이제 미션 인턴십 인생 포럼 할 수 있는 하나님의 것을 가진 사람이 시대 주인공이다, 그 말이에요. 이걸 잘 정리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